5시 맞춰 나온 것 같은데 어슬렁 어슬렁 돌아오는 그 6시라면 내가 이해를 해도, 그리고 거리의 낙엽을 솔질하고 있는 그 아마 이제 시작했겠거니 하는 위치. 그리고 오늘따라 해나와 예티는 자꾸 자꾸 멈칫거린다. 피해갈 계단 아래로 내려가지 않고 뭐 어때? 바른 길로, 일직선의 길로 나아간다. 어쩌면 다른 사연이 있겠거니 그 사연이 이어 이어 이어져 내게 닿는다고 하더라도 반가운 인사만 할까? 짜짜짜짜 짜짜짜짜. 어슬렁 길 건너로 가고 있는 고양이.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그리고 빵 하는 경적소리에 뒤돌아보니 횡단보도의 가운데 서 있는 남녀 커플. 전동기를 타고 있었고 여자는 가슴을 쓸어내리고 있었다. 아마도 한가득 봉지를 안고 있는 걸 보니 출출했던 모양. 그리고 지나간 대형 버스와 승용차.
좋을 때다 하는 감정, 조심했어야지 하는 안도감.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나도 저 때가 있었는데, 나도 저런 실수를 할 때가 있었고, 나도 출출할 때, 혹은 하루 종일 그녀와 붙어 있으면서 그 자체로 행복했었던, 다른 것에 눈이 돌아가지 않는 오직 그녀만 바라보는 그런 시간들이 있었음을 기억해낸다. 그러니까 지금이라고 다를까. 그런데 지금은 둘의 어떤 함께하는 그 시간보다 함께할 다른 장소, 다른 시간을 고르는데 바쁘다. 아마도 아이를 낳기 시작하면서부터 관심을 너와 나가 아니라 다른 쪽으로 돌렸기 때문일까. 새벽에 나오는 산책길, 그리고 이어지는 독백. 그리고 오늘은 참 잘했다 스스로에게 칭찬을 하는 건 해나의 멈칫 멈칫 멈추는 그 행동에 화가 올라오다가도 그래, 기다리는 게 정답이지. 기다리고 혹시나 해서 엉덩이 쪽을 쓸어보고 낙엽이 묻었는지 다시 멈칫 멈추고 세 번, 네 번 어느 순간 간격을 좁힌다. 목을 채기도 하고 줄을 작게 잡고 얼른 가자고 바삐 걸음을 놀리기도 하고 일종의 밀당이랄까. 마냥 기다릴 수도 없고 기다리는데 지치고 지치다 보면 화가 날 테고 그렇다면 든 생각, 내가 산책을 싫어하는 걸까? 그럼 집으로 들여 보낼까? 이런 조치가 다시금 이 해나에게 멈칫 멈칫 멈추는 행위를 멈추게 할까? 뭔가 연결고리가 이상타 생각이 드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 이상한 연속의 고리, 내 스스로를 먼저 챙기는 그 앞선 마음에 우선 오늘 기다리는 걸 주로 했고, 줄을 짧게 잡고 강하게 가자고 이끈, 그게 주요했지 않았을까. 잠시의 휴식. 근데 말이야, 이놈들도 새벽 2시 반 42분이었던 걸로 기억해. 자꾸 짖는 소리가 났다는 거지. 일어날까 말까, 일어날까 말까 망설이다가 나가보니 그렇게 좋아할 수가 없었다. 그런데 나는 나갈까 말까를 많이 고민했기 때문이었을까. 볼일을 보는 거지. 짖으면 되겠니? 어? 이 새벽에? 그러면서 예티야 짖지 마 라고 그렇게나 반기는 아이들을 외면했다고 봐야 되겠다. 아무 생각 없이 볼일만 보고 들어와 누워서 이런 생각을 한 거지. 헐, 다시 나가야 돼? 아니지. 그래도 다시 잠들기를 시도하고 머릿속은 맴맴맴 돌고 돌아.
아이고. 그 눈을 뜨니 4시 58분. 얼른 알람을 멈추고 일어나 채비를 하고, 그럼 그리고 나서 벌어진 일들. 횡단보도? 어? 너무 늦장 부렸어 오늘. 벌써 반환점이 아닌데. 세나, 어떻게 생각해? 아니야, 아니야, 이쪽이야. 늦었어. 돌아가야 돼. 시간이 늦었어. 뛰어? 뛰어? 자, 뛰어! 이렇게 우리 셋은 오늘도 달렸다. 좋아? 해나, 애들 좋아? 뛰어가 좋아로 들려? 아니구나. 좋아가 뛰어로 들려? 해나, 좋아? 이쪽으로 가자. 얽매이지 않기로 했다. 어디든 주의하고 편한 길이 있고 다소 위험하지만 주의해야 할 길이 있는 것처럼 사념들, 생각들, 성공이라는 바램, 명예로운 자리, 휘두르는 권력, 그리고 사람 관계. 지금도 그 짜임새에서 별반 다를 것 없이 지내고 있지만 마음만은 얽매이지 않기로 한다. 어젯밤에 11월에 놓치기 아쉬운 곳. 요. 아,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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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 추워? 해나 시원해? 예티 시원해? 와, 정말 좋아. 좋지? 응. 해나를 보며 멈칫거리지 않기를, 예티를 보며 짖지 않기를, 나를 보면 그러지 말기를. 서희의 눈에 비친 나는 믿음직스럽고 듬직하면서 꾸준하며 점점 부드러워지려고 한다. 나이가 들수록 삐죽삐죽 돌출된 아픔, 실력, 야망, 꿈, 기억, 희망. 바라고 바라는 것을 계속 깎고 깎아내는 그것. 그리고 글쓰기를 좋아한다. 꾸미고, no, 먼저는 이야기를 하고, 혹은 이야기를 바라보고, 혹은 이야기를 수집하고, 혹은 이야기를 경험하고, 꾸미고 갖은 도구를 사용하여 나타낸다. 지루하지 않고 흥미롭도록. 한때 그런 생각을 했지. 영화 감독이라. 어쩌면 내가 하는 일의 정점이 영화 감독이지 않을까. 그런데 문득 같이 따라오더란 말이지. 그건 페이크. 감동을 줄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사람들에게 뭔가 주려고 하는 순간, 나타내려고 하는 순간, 뭔가를 보여주려는 어떤 생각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섞여 들어가는 각색, 각본, 편집. 뭐 물론 그게 어디냐 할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그걸 위해 평생을 노력하고 싶니? 라는 질문을 나에게 던졌지. 그랬더니 그 정점에 있던 영화 감독이라는 어떤 자리가 빛이 바래더라 이 말이야. 그러니 치고받는 그 상념 속에 어떤 게 남겠어. 이도 저도 아닌. 그러니까 결국 선택할 수 있는 건 어찌저찌 했든 지금 이 순간이라는 것밖에 없더라. 그걸 뼈저리게 느끼든 아니면 혹은 하나씩 하나씩 빼어내든 그게 어디냐라는 생각만 바꾼다면 사실 답은 하나로 이어진다. 연연하지 않는다. 미련을 버린다. 어떤 이런 말들도 사실은 반대로 본다면 미련을 갖고 있고 연연하고 있고 뭐 그렇지.
그럼에도 꾸준히 되뇌이고 얘기하는 건 나의 정체성, 나의 바른 삶, 거짓을 거짓이라 하고 본 것만이 진실로 믿지 않고 여기는 생각과 사고 방식 또한 짜여진 판에 드는 자연스러운 공식처럼 느낀다라는 어떤 리얼, 살아있다라는 건 1 더하기 1은 2라고 정한 게 아닌 공백이어도 좋은, 어쩌면 답을 내지 않고 답을 구하지 않으려는 그런 의지나 거기에서 오는 느낌, 감정이 아닐까. 참으로 느끼기 어렵고 얻기가 힘든, 왜냐하면 본능처럼 기계처럼 톱니바퀴 속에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녹아서 돌아가니까. 봐봐, 지금처럼 똥봉지는 일반 쓰레기 봉투가 있는 저곳에 버려야 돼. 편안함을 쫓고 쫓다 보면 다른 생각을 하지 않잖아. 찾지 않지. 좋다 나쁘다의 얘기가 아니라
문을 열어주세요.
다른 맛을 볼 수 없다는 거지. 그래, 좋아. See you.